반갑습니다. 857번 문제. 좀 조심할 게 딱 하나 있다고 친구들 보자. 절대값 ax 플러스 3 이 b보다 클 때, 어머, 그럼 바로 빡 튀어나와야지 우리 친구들. 절대값이 상수값보다 크다는 것은 작은 것보다 작고 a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b, 작은 것보다 더 작고, 그 다음에 ax 플러스 3 큰 값보다 크다고 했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이것 또는 해가 이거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오케이? 절대값 상수 크다 하면 작은 것보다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값보다 크다. 작작 크크. 오케이? 이제 이놈의 해가 x는 1 또는 부등호방향이 1보다 작은 것 또는 4보다 클 때 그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여기서 또 풀자 우리 친구들. 오케이? 1번씩 2번씩. 그래서 해는 1번 또는 그리고가 아니야. 1번 또는 2번이지. 그렇지. 공통된 범위가 아닙니다. 오케이? 그럼 1번 하겠습니다. 그럼 이항하면 우리 친구들 ax 마이너스 b 빼기 3 양변에 a로 나눠줘야 되지. 그렇지. 그런데 a가 음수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A가 음수니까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바뀌죠. 이게 포인트였어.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부등호 부등호 같죠? 그럼 이 값이 4가 돼야 되지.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러면 4a 4a는 마이너스 b 빼기 3. 그럼 4a 더하기 b는 빼기 3. 이게 1, 뭐 3번씩 나올까? 3번씩 1번씩 있으니까 하나 됐어 우리 친구들. 자, 두 번째 할게. 두 번째 ax 이항하면 그렇지 b 빼기 3. 근데 양변에 그렇지 a로 나누는데 a가 음수라고 했잖아. 그럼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바뀐다. A분의 b 빼기 3. 그럼 작은 거니까 여기죠 우리 친구들. 이 값이 1이 돼야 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러면 a는 오케이 b 빼기 3 됐습니까? 그럼 이항하면 a 빼기 b는 마이너스 3. 이게 4번식이 되겠지. 그럼 둘이 연립하면 되겠죠? 둘이 연립하면 더하면 되겠네 우리 친구들. 그럼 5a 5a는 마이너스 6이 되겠다. 고로 a는 마이너스 5분의 6이 되고, 오케이? A가 음수니까 맞게 풀었네요 우리 친구들. A가 마이너스 5분의 6. 그럼 B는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을까? 마이너스 5분의 6. 여기는 마이너스 5분의 15니까 우리 친구들 이놈은 5분의 9가 돼야 되지. 그렇지. B는 5분의 9가 돼야 돼.
됐나요? 그럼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5분의 6 더하기 5분의 9니까 이놈은 5분의 답은 5분의 3이 되겠다. 네, 답은 5분의 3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됐나, 우리 친구들? 맞게 풀었나? 연산 또 실수하면 안 되니까 5분의 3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 또는 이거, 1번 또는 2번 공통된 범위가 아니야. 1번, 그렇지? 그러면 크다니까 여기 크다. 이놈이 4가 돼야 되고 이놈은 작다니까 작은 거. 이 값이 1이 돼야 되겠지. 미지수가 두 개고 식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예.